아, 날씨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오늘. 왜 이렇게 덥냐. 아, 어쨌든 오늘 하루도 일일 일 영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네. 요즘에 살을 빼려고 제가 운동을 해야 되는데 운동하기 귀찮고 그냥 일일 일식 이렇게 해가지고 살 빼고 있거든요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운동을 제가 한 십오 년 했거든요. 그래서 운동하면 진짜 금방 빼요, 살 빼는 게. 근데 이 운동을 취미로 했던 사람들은 운동을 또 할 수 있어. 그러니까 살 빼는 목적으로. 근데 운동을 취미가 아니라 이거 직업이나 이렇게 선수급으로 했던 사람들은 운동을 그렇게 진짜 하기 힘들어요. 그러니까 너무 그게 싫어. 그러니까 귀찮은 게 아니라 운동하는 게 싫어요. 그러니까 하... 어떤 정도로 운동을 했었냐면 옛날에 제가 거의 열 시간씩? 아니, 아니, 열두 시간씩 운동을 했으니까 그때 운동할 때 운동을 하면은 거의 일주일간 혈뇨가 나왔고 처음 시작했을 때, 그 다음에 피로골절이라는 게 있어요. 그게 뼈에 미세한 잔금이 가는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계단 같은 거 내려갈 때 정강이가 진짜 깨질 것처럼 아파요. 하여튼 뭐 그 정도까지 운동하고 뭐 입에 단내 나고 오바이트 하는 건 기본이고 뭐 그렇게 해보니까 방법은 아는데 너무 싫은 거야 이제 그걸 하는 게. 아, 근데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이제 진짜. 아, 몸무게도 옛날 같지 않고, 그리고 한번 찍어보고 싶어요 옛날 그 몸매를. 그래서 찍어서 한번 영상을 한번 올릴까 생각 중이에요. 옛날 몸을 만든 다음에. 지금은 아, 이거 뭐 한 넉넉 잡고 그냥 여유있게 한 세 달 정도 해가지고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이에요. 그 옛날처럼 빡세게 못하겠고, 옛날에 뭐 한 달이면 만들었는데 이젠 그렇게 못할 것 같아. 어쨌든 다이어트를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지금 음식도 조절하고 운동도 해서. 하, 힘들어 힘들어. 그런 말 있잖아요. 그 뭐냐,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다. 씨, 될라나? 다이어트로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건. <laughs> 어쨌든 한번 시도를 해볼까 생각 중이고, 별거 없거든요 솔직히 말하면. 윗몸 일으키기랑 뭐 복근이랑 하고 버피 테스트하고 평행분 좀 하고 뭐 틈 날 때마다 유산소 좀 뛰고 그런 것 좀 해주면 되는데, 말이야 이렇게 쉽게 하지. 근데 하면은 그게 또 아씨 입에서 담내 나고 막 하... 어쨌든 해야 되는 거니까 아, 일하다 짬짬이 이렇게 영상을 찍으니까 되게 눈치가 보이네. 어디서 누가 올지도 모르겠고. <laughs> 어쨌든 다이어트해서 제가 그 몸을 만든 거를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아, 요즘에 그 몸매 예쁜 애들, 남자애들 막 사진, 영상 찍어서 올리니까 씨, 나도 옛날엔 저것보단 저 괜찮은데 이런 느낌도 들고, 씨, 다시 만들어 볼까? 그런 생각도 들고. 어쨌든 아씨, 이게 지금 물구나무나 서질라나? 옛날에 제가 체조를 배워가지고 물구나무 이런 거 막 서고 막 덤블링하고 다 했거든요. 이게 될련가 모르겠네. 나중에 그런 거 하면 되는가 하면 그것도 영상 한번 찍어봐야지. <laughs> 재밌겠네요. 어쨌든 오늘도 또 짬이 나면 영상을 한번 더 찍어야지. 오 분은 채워야 되니까. 어쨌든 나중에 또 찍겠습니다. 아, 드디어 이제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에 주차를 했습니다. 아, 이제 그때가 온 것 같아요. 이제 <laughs> 어두울 때 나가서 어두울 때 들어오는. 아, 분명히 내가 이 시간대 이렇게 어둡지 않았는데 지금 되게 어두워졌어요. 지금 일곱 시가 안 됐거든요. 여섯 시 사십이 분이거든요. 이제 해 뜨기 전에 나가서 해 지고 나서 들어오는 그 시즌이 돌아왔네요. 이제. 아, 아, 내일은 또 여섯 시쯤 나가야 되는데, 아, 큰일입니다 이제. 아, 근데 턱선이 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살이 좀 빠지는 것 같은데 아닌가? 기분 탓인가? 어쨌든 빨리 운동을 좀 빡세게 해서 몸이, 어, 옛날 몸을 만들어 가지고 그래가지고 한번 영상을 한번 올릴게요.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하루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빠진 것 같은데. 어쨌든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.